안녕하세요, 올댓트레일입니다. 어, 시청에 또 나왔는데요. 오늘은 서울 백 케이의 오십 킬로미터 코스 부분 답사를 할 거예요. 출발지랑 도착지는 백 케이랑 오십 케이랑 같아가지고 다 서울시청에서 시작하고 돌아오고요. 오늘 오십 킬로미터 다 뛸 건 아니고 인왕산에서 둘레길로 빠져서 장미공원, 북한산성에서 대동문 갔다가 우이동까지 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오늘 달릴 예정이고, 서울 백 케이 답사는 사실 팀에서 다 했는데 지리산 갔다 오느라고 그 주에 못 갔고, 그 다음 주에는 지리산 트라우마에 좀 제가 사로잡혀 있어서 못 갔기 때문에 어, 백 킬로미터의 초반부 코스만 제가 했고, 아니면 이번에 또 코스가 바뀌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뀐 코스 답사할 겸 같이 하든 아니면 혼자라도 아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윤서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그 아드님이 축구선수인지는 지금 알았네. 오늘 알았네.
아, 선수가 돼야죠.
어.
좋은 엘리트 선수.
어, 지금 몇 살인데요?
육 학년이요.
어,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겠구나.
예, 예.
어. 날이 엄청 선선해서 춥죠, 약간. 저는, 저는 약간 추운데요?
어, 지금도 추워요.
어.
근데 뛰면은, 어, 어, 뛰기 좋은 날씨예요.
뛰면 바로 그냥 땀 두둑이니까 우리야 뭐. 어, 어, 완전히. 저희 외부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카메라도 나오나? 거꾸로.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저희 팀원들 오늘 지금 다 모여서 이제 사진 한번 찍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내가 뭐 지도할 필요가 있냐 이제?
알아서, 알아서, 알아서.
다들 알아서 잘하지 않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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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방위대 특공대 포즈로 가겠습니다.
앉아? 앞사람 앉아.
하나, 둘, 셋.
아, 따따따 그거 해줘야 되는 거?
자, 자, 프레시맨 포즈 하나, 둘, 셋. 자,
둘이 오늘 용부님이랑 같이 또 촬영을.
여러분 반가 반가.
아마 초반은 아마 비슷한데 인왕산에서 갈려질 것 같아요. 아, 너무 춥다고 생각했는데 인왕산 다 뛰어 올라오니까 어, 어, 다 땀 젖먹이죠.
네. 안 추워요. <laughs> 아,
준서 요새 완전 몸 이렇게 와, 완전 올라왔던데?
가벼워져서.
어, 엄청 잘 뛰던데?
<laughs> 아, 아직 멀었습니다.
뭐 남산 막 사 분대로 쪼 막 다 터뜨린다는 얘기가 소문이 돌던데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그거는, 아, 너무 승용 형님이 너무 쳐주는 거야.
어, 음, 어, 아니 남산 순환을 사 분대로 터뜨리는 건 진짜 대단한 건데.
<laughs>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떠오르는 에이스가 되겠네 이제.
에.
인왕산 정상입니다. 웬만한 거 다 뛰어 올라왔어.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제가 올댓트레일 팀장이긴 하지만 저도 힘든 토요일 정원입니다.
다음, 다음.
왜 인왕산 다 뛰는 거야? 네, 사진은 포기 못하니까.
자, 신내림 하나, 둘, 셋.
어, 인왕산 오늘 조망 되게 괜찮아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저희 남산타워, 롯데타워 아주 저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지리산 한번 갔다 오고 나니까 다 포근하게 느껴져요. <laughs> 인왕산 정상 찍고 기차바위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기차바위 여기로 가면 이제 오십 케이 코스고 직진하면 백 케이 코스로 갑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어우, 하늘 예쁜 거 봐요. 여기가 또 굉장히 달리기 좋은 코스예요.
인왕산 기차바위예요. 아름다워서 다들 멈췄어요. 사진도 찍고. 아, 미네님 잘 내려오고 계십니다. 야, 무슨 셀럽, 셀럽이야 진짜.
오.
오, 그러네.
여기가?
기차바위 지나서 세감정 방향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달리기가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달리고 계십니다. <laughs> 로프 잡고 가는 분 한 공간 있어요. 그러십니다. 오늘 신발은 이번에 언박싱 했던 플로우슬라이드 에너지 어드벤처 사 버전을 신고 왔는데 거의 느낌이 쓰리랑 비슷해요. 달라진 건 별로 없고 접지는 좀 향상된 느낌이긴 한데 둘레길 아니고 살짝 험한 구간에서는 어, 밀리는 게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얘는 완전히 트레일러 컨셉이라기보다는 약간 겸용 컨셉으로 나온 신발이에요. 그러니까 어, 러닝도 하고 산도 탈 수 있는 약간 둘레길 정도의 흙길을 위주로 달릴 수 있게 설계된 신발이라서 전문 trailer로 보면 좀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고, 오늘 코스는 전문 trail 코스에 가까운 것 같은데 이거보다는 좀 더 더 둘레길에 더 적화된 신발인 것 같아요. 기존에 쓰리의 쿠션하고 거의 동일하고 힐 드랍도 동일해 보입니다. 이런 암릉 구간에서 살짝 자신이 없다고나 할까요? 메가그립 같으면 착착착 그냥 밀고 나갈 텐데 어? 한번 멈칫하게 되는 게 있어요. 산 타는 사람이라면 신발 접지를 굉장히 믿어야 되는데 살짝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제 암릉 구간 많이 타시고 하려면 어, 메가그립이 제일 좋아요. 자체 그립 중에는 콜롬비아 몬트레일의 자체 그립이 메가그립 다음으로 좋고, 제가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데크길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용무님 뒤에 계시지만 그냥 화대 갔다가 는 거는 뭐냐면 이 흙길이 얼마나 감사하다는 걸 느끼겠다는 거죠. 이게 달리는 거 얼마나 행복한지. <laughs> 서로 촬영해 주게 할까? <laughs>
선생님 좀 부활한다.
아, <laughs> 부활?
좀 더.
부활했나요? <laughs>
내년 오월에 화재 다시 가시나요?
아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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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이렇게 흙길 달리기를 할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트레일 러닝은 이런 거예요.
그런데 아마 내년 화재에 가잖아요.
네. 네.
올해보다 두 배는 쉬울 거야.
아, 그래도 싫어.
어, 진짜.
어? 절반도 힘들기 힘들 싫어요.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다 내려와서 상명대입니다. 세관문 사거리. 날씨 예술이네요. 서울이 가장 아름다운 시절, 시기는 가을일 거예요. 찐 가을의 날씨입니다. 임도를 만나서 도로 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참여하시는.
아직 뭐 두 번째로 얼떨떨하고.
네. 아마 연결되는 것 같아요. 네. 인왕산에서 내려와서 여기 홍제천길이거든요. 홍제천길로 연결이 되는데 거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여기는 처음 와봐요. 로드러닝 할 때 자주 오는 길이거든요. 이렇게 연결된 것도 처음 알았어요. 길이 어마, 어마무시하게 많기 때문에 안 가본 길 많습니다. 데크로 S자로 돼 있어서 어, 다 뛰어 올라갈 만한 uphill이에요. 지나갔어? 아, 지났어. 제가 데크길 엄청 올라왔는데 사실 알바였어, 알바. 데크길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말고 바로 올라오자마자 둘레길 칠 구간으로 빠지는 길이 있네요. 알바를 했지만 시원하게 데크를 달렸기 때문에 여기 지금 아직 정비가 안 돼가지고 거의 밀림 정도의 수준이에요. 아마 대회 때는 정비를 좀 하겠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네요. 물 묻은 암릉길에서 한번 자빠링했어요. 아, 프로슬라이드 에너지는 이제 완전 trail화가 아니에요. 오늘 둘레길 위주로 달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서울 오십 케이 초반도 은근히 산스러운 그런 이런 흙길을 달릴 줄 알고 무난하게 갖고 왔는데 제 생각보다는 조금 더 험한 코스여가지고 한번 자빠링 했습니다. 근데 흙길에서는 접지가 무난합니다.
어, 화대종주 갔다 와서 좋은 건 뭐냐면 북한산이 너무 비단길이다. 북한산이 돌 많다고 생각했었는데 아, 이건 많은 것도 아니죠. <laughs> 기차바위 내려와서가 처음 오는 길이야 완전히. 근데 길 좋네요.
아, 길은 좋아.
어, 길 달리기 좋고.
인왕산 기차배부터 여기까지는 무조건 오세요.
어. 그래서 아까 스틱 쓰시더라고.
아, 여기 쓰고 저기 이제.
그러니까 넣었다 뺐다를 잘하면은 사실은.
아, 저는 요거 벨트는 좀 많이 써봐가지고.
여러분은 마사의 잔망, 잔망 계단 내려오기를 보고 계십니다. Yes. <laughs> 야, 또 데크 나오네. 날라다니겠네 우리 팀원들. <laughs> 화대종주 십이에 빛나는 포지리더 마스터. <laughs> 또 데크로 달리기 좋은 길입니다.